자, 가성비 엘피아이 차량. 아, 그렇죠. 이 차량 뭘까요?
이 차량이 이 가격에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
아, 그렇죠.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가격. 가성비 차량이죠. 아, 멋진 블랙바디를 갖고 있고요.
이 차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호랑이 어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어디서 산다고요? 스!
찬카입니다. 이제 좀 돼요. 음, 그죠?
그렇죠? <laughs> 아, 요번에 소개해드린 차량은 자신감 있게 저희가 내보내는 차량입니다.
네. 네.
아, 이 차량 바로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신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다고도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렇죠. 기아 자동차를 살린 바로 그 차량이죠.
그렇죠.
네, 디자인, 아, 실내, 실외, 아, 모두 다 지금 봐도 정말 손색이 없을 만큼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케이 파이브 모두가 아시는 그 차량 맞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 차량 그냥 평범한 케이 파이브 아니고요. 흔하지 않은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네. 유일하게 어, 기아차가 아, 현대를 꺾은, 지금도 꺾고 있죠.
그렇죠.
아, 그 디자인 정말 멋있는 차량입니다.
어, 그런데 가끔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어, 엘피지, 엘피아이 뭐가 차이인가요?
네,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네, 엘피아이는 그 엘피지 direct injection 맞나요?
<laughs> 엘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 엘피지의 기화기 방식보다 훨씬 더 연비가 좋고 힘도 세고 그리고 겨울철 시동 안 걸리는 그런 고질병들을 해결한 게 엘피아이 방식입니다.
<laughs> 어, 정확히 말해서 예전엔 기화기가 있어갖고 겨울철에 시동이 안 걸렸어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어, 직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말 그대로 뭐 다 다이렉트가 좋잖아요. 네, 다이렉트 그냥 좋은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 스펙 알려드려야죠.
네, 이천십 년식 어, 케이 파이브 엘피아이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좀 있습니다. 삼십오만. 하지만 어, 이 차량 관리 상태 정말 좋죠. 제가 시운전 하부까지 다 보여드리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를 많이 탔지만 그만큼 아꼈다는 겁니다.
그렇죠. 신경을 많이 쓰고 타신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관리 상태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어, K five 디자인 갖고 뭐라 하시는 분 절대 없죠. 어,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없죠.
어, 지금 나오는 케이 파이브조차도 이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따라가지 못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리고 그릴, 어, 호랑이 코 그릴을 가지고 있고 내부는 이렇게 하이 글로시 재질로 어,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부터죠. 이 일체형 그릴과 이제 라이트 일체형 디자인을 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본넷 상태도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아, 요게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이 블랙 베젤 라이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정말 고급스럽게 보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쪽 부분 보시면 어, 기스 많이 나는 쪽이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하게 관리 상태는 좋고요. 어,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요. 어, 디스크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어우, 문콕은 깨끗해요.
어우, 좋아요.
요쪽 라인인데 요쪽에 살짝 있을 만한데 어, 그냥 전반적으로는 아주 말끔합니다.
어, 썬팅도 되게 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라인 요쪽 도어 기둥 쪽 많이 스크래치가 나고 찍히는 곳인데 요쪽 라인까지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도 깨끗하네요. 주차하다 보면 요쪽 라인 많이 기스나는 쪽인데요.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상태는 아, 전반적으로 아주 좋네요. 그리고 휠, 어, 휠은 좀 깨끗해요. 자, K five 하면, 어, 전면부터 끝까지 요 크롬 라인, 어, 지금도 요 아이덴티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이쁘게, 어, 디자인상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휀다부터 여기 쭉 이어지는 테일 램프, 아, 디자인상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쪽 부분 보시면 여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 요 하단부에는 가니쉬 스포츠성을 좀 염두에 두고 디자인상 완성도 높게 만들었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이게 보이지 않고 이렇게 보였는데 요거는 이제 머플러가 아, 이게 돌출 형식으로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 어, 마감 처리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엘피지통 이렇게 마감재를 해놔서 이게 딱 봤을 때 좀 더 넓어 보이고 일체성 있는, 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전 전 세대보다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넓어졌어요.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웬만한 유모차도 들어갈 만하고요. 어, 솔직히 근데 아쉬운 거는 당연히 휘발유 차보다 약간은 좁아요. 그래서 한 삼분의 일 공간은 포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자, 요 하단부에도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공구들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어, 상태도 말끔합니다.
자, 뒤쪽 보시면 이쪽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어, 뒤쪽 휠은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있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문콕이 요 라인에서 생기는데 아, 요쪽 부분은 없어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어, 뒤쪽도 한번 봐야죠. 뒤쪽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우, 상당히 잘 만들었고 다 안정이 돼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뒷좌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단 문쪽 먼저 살펴보면요, 썬팅지 빛바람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케이 파이브에 되게 되게 잘한 게 하나가 여기 재질을 되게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여기가 손이 닿기 때문에 기스가 좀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단단한 여기 우드 재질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 이제 기스가 안 나게끔 디자인해 준 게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생활감을 봤을 때 제일 먼저 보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이쪽 부분이 엉덩이가 쓸리는 부분이라 가장 생활 많이 묻어나오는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케이 파이브는 타공 시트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약간 엉덩이 모양으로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양쪽 옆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상당히 승차감 역시도 좋습니다. 엉덩이가 이제 우회전할 때 이렇게 딱 쏠리고 쏠리고 그러잖아요. 이제 이 차량은 그런 걸 잡아줍니다. 자, 한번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뒷좌석 탑승을 했고요. 어, 뒷좌석은 상당히 안정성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등수 두 명이 타도 널널한 공간을 만날 수 있고요. 저희가 봤을 때 세 명이 타도 그렇게 북적북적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좀 좁아요.
그렇죠. 조금 좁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센스 있게 실내등은 엘이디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천장 상태 얼룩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이 플라스틱이라 이제 발이 막 차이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나는 편인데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가운데는 에어컨 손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 탔을 때는 상당히 넓어요.
그렇죠.
이만큼 지금 앞좌석 움직이지 않는데도 요만큼 공간이 남기 때문에 어, 차가 좁다 이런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중형차죠.
그렇죠. 자, 앞좌석 가실까요?
자, 앞좌석 공간 앉았고요. 어, 대시보드 라인 정말 말끔하게 관리 상태 상당히 좋네요. 요 대시보드가 약간 운전사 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갖고 어, 인체공학 쪽으로 좀 만지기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앞좌석도 당연히 엘이디 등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아, 그리고 이쪽에 에이브이 시스템, 그리고 하단 부위에는 어, 이제 엘피차에서는 좀 보기 드문 옵션이죠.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듀얼이고요. 클러스터 이노라이저 공기청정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하단부에 어, 시계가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요 하단부에는 유에스비 단자, 아이포드 단자, 옥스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고 C가 잭은 두 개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어, 나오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도 요 계기판에 표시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전사양이 좋네요. 자, 핸들 보시면 이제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음성인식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버튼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요 왼쪽에는 이렇게 트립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오디오 볼륨 버튼, 모드 버튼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것도 엘피지 차량에서 옵션이죠. 예, 물론 풀 오토 에어컨도 옵션이긴 한데요.
그렇죠.
이렇게 옵션 사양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자, 삼십오만 삼백십이 킬로미터. 잠시만요. 자, 여기 보면 알피엠이 일도 안 움직이죠. 아주, 어, 엔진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이거 별도로 아이템을 하셨는데, 이제 엘피지 차량들은 스마트 키 있는 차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어, 최상위 트림에서도 K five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인데, 이 차량은 스마트 키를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당연히 스마트 키 카드키입니다. 자, 실내에서는 이렇게 상태 좋은 걸 봤어요. 그러면 또 저희가 엔진룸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엔진룸 보시면, 자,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역시 벨트 소리 정도뿐이 안 될 정도로 아주 정숙한 엔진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엔진 소리는 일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어, 그리고 망치 때리는 소리가 나면 그 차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엔진룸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관리 상태는 상당히 우수하네요. 자, K five LPI 차량 저희 시운전 나왔습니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어, 상당히 퍼포먼스가 넘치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에 놀라고 관리 상태에 한번 더 놀라는, 아, 그런 차량이죠. 자, 여기서 한번 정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정차하실 때 핸들 떨림, 기어 노브 떨림을 확인하는데 핸들과 기어 노브 떨림 없을 정도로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도 전면까지 되어 있고요. 개방감 또한 상당히, 어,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K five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요 본넷이 이렇게 살짝 보여갖고, 아, 반짝반짝한 게 아주, 어, 이쁘게 느껴집니다. 어, 와이퍼 상태 또한 상당히 좋네요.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자, 정차 시에도 이게 알피엠이 딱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전혀 움직이지 않고 딱 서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는 거고요. 저희가 이 차량 또 정비도 많이 했던 차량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상당히 좋고요. 자, 핸들 썰 떨림도 없이 아주 말끔합니다. 자, 이 차량이 이제 주행했을 때 딱 보면 엘피지 차량인지 모를 정도로, 아, 요즘 차량들은 상당히 출력이 높아진 것 같아요.
출력 부족하다 말씀하신 분은 이제 하나도 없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시운전할 때, 그 시운전 후기에서도 있었지만, 어, 정말, 어, 휘발유 차량 타시던 분도, 어, 많이 좋아졌구나 그걸 느끼십니다. 전에 엘피지 차량 타신 분도, 어, 상당히 좋다고 말씀하셨죠. 자, 살짝 밟아도 상당히 부드럽게 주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출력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차선을 바꿔보고요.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부드러워요. 상당히 부드럽게 운전이 아주 즐겁습니다. 자, 브레이크 또한 밀린 거 없이 아주 잘 들고요. 아, 그리고 이 차량 같은 변속되는 거는 거의 모를 정도로 아주 부드럽습니다. 자, 요쪽 이제 구길이에요. 약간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어, 상당히 구길인데, 아, 지금 약간 카메라가 흔들리신 건 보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잡소리 없이 아주 말끔하게, 아, 주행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전, 전방에 이제 방지턱이 있으니까 한번 넘어봐야겠죠. 자, 조용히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두 번째 방지턱. 아, 좋습니다. 자, 상당히 말끔한 하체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또 저희가 하체 또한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자, 가시죠. 가성비 엘피아이 차량, 아, 저희가 항상 만들고 있죠. 네, 케이 파이브 모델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보러 가시죠. 자, lower arm 상태 보시면 아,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링크죠. 링크 부싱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네요. 자, 이쪽은 운전석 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그리고 스프링 상태, 그리고 쇼바 상태도 뭐 그리스 삐져나온 거 없이 말끔하네요. 자, 하체 보시면 아, 현대가 좀 원가 절감 많이 했죠. 어, 디자인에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방열 처리판이 여기까지만 있고, 그리고 언더코팅은 요런 데는 안 해줬어요. 아, 요런 데 왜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가를 좀 많이 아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조인트 어, 상태 아주 좋고요. 예, 부싱 상태, 여기 tie rod end bushing이죠. 어, 여기 부싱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어우, 주행거리인데 lower arm 상태도 상당히 깨끗해요. 자, 타이어 상태 보시면 어, 트레이드 좋고요. 편마모 없이 말끔하게 관리 상태 좋습니다. 이쪽은 후면 타이어고요. 아, 편마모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바로 기아의 케이 파이브 차량이었고요.
네.
지금 시동이 켜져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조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제로 와서 보신다면 만족도는 더더욱 높아지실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요쪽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